안녕하세요. 수요일에 코스트코 방문했다가 덴비 접시 세트 가격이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만 오천 원 싸졌길래 하나 사왔습니다. 덴비의 장점이라고 합니다. 최대 내열 온도는 이백이십 도로 오븐, 전자레인지, 식기세척기, 냉동실 모두 가능하고요. 철제 수세미나 금속 연마제, 매직 클리너 등은 사용 시 손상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임페리얼 블루 두 개와 내추럴 캔버스 두 개로 총 네 개 들어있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구성은 내추럴 캔버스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미디엄 접시 하나, 이십칠 센티미터 디너 접시 하나, 임페리얼 블루 이십이 센티미터 미디엄 접시 하나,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디너 접시 한 개 해서 총 네 개입니다. 완전 평평한 접시는 아니고요. 잘 보시면 테두리에서 살짝 오목하게 안으로 높이 차이가 좀 있는 접시입니다. 사이즈 보시라고 포크를 올려봤습니다. 미디엄과 디너 각각 이 정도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테두리는 파란색보다 아이보리 접시가 좀 더 넓은 편인데 디자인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. 같은 구성으로 인터넷 최저가 팔만 칠천오백 원이고요. 삼만 칠천 원 정도 코스트코가 더 저렴합니다. 만약 낱개로 구입하신다면 개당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이고 다 사게 되면 십만 원이 넘습니다. 이 인 가족 세트로도 괜찮고 메인 접시와 샐러드 접시로 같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바탕이 흰색이라 어떤 음식을 올려도 무난하게 어울릴 것 같아요. 저는 코스트코에서 덴비 헤일로와 면기 세트 구입해서 만족스럽게 쓰고 있고요. 그래서 이번 접시 세트도 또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얼마 전에 그릇 구경을 한번 갔었는데 이름 없는 멜라민 접시들도 다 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렇게 치면 개당 만 이천오백 원 정도씩이니까 음, 꽤나 괜찮게 산 것 같습니다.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실까 짧게 영상 만들어 봤고요. 가격표에 별표가 있는 걸 보니 재고를 빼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서 더 할인을 할 수도 있고 더 이상 인원 없이 재고가 다 소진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시다면 타이밍 잘 봐서 구매하세요. 오늘도 부족한 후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